안녕하세요. 저는 두리버섯농원을 운영하고 있는 청년농부 장현정이라고 합니다. 두리버섯농원에서는 왕느타리버섯과 표고버섯, 노루궁뎅이버섯 총 3가지의 버섯을 키우고 있고요. 약 300평 정도 되는 공간에서 왕느타리버섯 하우스 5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옷 없이도 살 수 있고요. 집 없이도 살 수 있지만 먹을 거 없이는 살 수 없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농업이라는 게 가장 미래 유망한 산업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렇게 청년농부 지원 사업을 받아서 시설을 짓고 버섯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제가 아이들 체험 올 때마다 이 하우스를 한 바퀴 이렇게 돌아가면서 소개를 해주는데요. 그럴 때마다 아이들이 이 하우스를 딱 들어오면 우와 하거든요. 그럼 그럴 때마다 희열이 아주 뿜뿜합니다. 네, 가장 뿌듯한 순간이 아닐까 싶은데요. 나는 핫한 청년농부입니다.
도림꽃 농원을 운영하고 있는 박현우라고 합니다. 이제 시장에서 야생화라고 불리는 월동이 되는 꽃들을 생산하고 유통하고 있습니다. 저희 농장은 이제 300평 규모의 자동화 온실을 이용하고 있고요. 야생화가 원래 크게 자라는 식물인데 이제 저희는 소비자가 가정에서도 즐겨볼 수 있도록 길이를 많이 줄여서 그중에서 상품 가치가 있는 것들을 선별해가지고 유통시키고 있습니다. 야생화가 되게 희귀하고 생소한 식물이 많다 보니까 소비자들한테 좋은 식물들을 많이 접할 수 있게 저희도 좋은 식물을 생산하고 다양한 식물을 생산해서 좀 더 여러 가지 꽃을 소비자한테 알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쉽지 않은 길이지만 비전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그래서 도전을 하게 되었고 다 같이 힘을 합쳐서 같이 열심히 해가지고 자리를 하나씩 잡게 되면은 그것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인천을 대표하는 청년 농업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서구에서 꽃뫼농원을 운영하고 있는 청년농부 이민지입니다. 저희 농장은 딸기를 주 품목으로 하고 있고요. 나머지 토마토, 고구마, 감자 등을 체험농장으로 운영하여 재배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렸을 때부터 저희 농장에서 나고 자랐었어요. 저희 할아버지께서 농장을 처음으로 시작을 하셨기 때문에. 근데 그 어린 시절에 겪었던 그 경험들이 너무나 좋더라고요. 친구들한테 나는 어렸을 때 뭐 가재도 잡아봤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은 친구들은 가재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몰라요. 근데 그런 경험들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그 경험들을 다른 친구들에게도 겪을 수 있는 공간을 내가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농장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지금 2차 가공 제품의 신제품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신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접해보지 않은 제품 유형류라서 제가 하기에는 아무래도 조금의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농업기술센터의 가공 교육으로 도움을 주셔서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나는 농촌을 지키는 도시농부입니다.
청,
년,
이,
미,
네, 업,
농,
이,
생.
명.
우리는 생명을 키우는 청년 농부입니다.
우리는 생명을 키우는 청년 농부입니다.
농부입니다.